안녕하세요. 저는 성령입니다. 저는 지금 전주국제영화제 참석차 전주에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휴게소예요. 맛있는 거를 사 먹을 거예요. 안녕.
드세요.
좋다. 저는 지금 여기 시장에 왔습니다. 피순대를 먹으러 왔어요. 이따가 밥 먹고 이거 꼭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어? 이거는 그 유명한 모주라는 건데요. 이사님이 엄청 유명하다고 했거든요. 여긴 뭐지? 바로바로 모주! 모주 천지. 아, 사고 싶은 게 너무 많다. 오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수막에서 김신애 역을 맡은 김성령입니다. 저는 오늘 다른 영화들도 보면서 되게 따뜻한 위로를 얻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받은 만큼 영화 많이 보시고 위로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입니다. <laughs> 네. 먹어볼게요.
거기가.
진짜 맛있어요. 날이 너무 좋다. GV를 하고 왔는데 제가 너무 내성적이라 GV를 어버버버 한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네요.
Nope.
<laughs> 쓸 영상이 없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거 한복을 입고 이거를 타는 건.